톡 쏘는 청량감이 필요할 때 라인바싸 500ml 플레인 탄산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무설탕, 제로칼로리로 건강을 챙기면서도 강력한 탄산의 짜릿함을 즐길 수 있어 다이어트 중이거나 칼로리 걱정 없이 상쾌함을 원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. 탄산이 오래가고 센 탄산 덕분에 마실 때마다 신선한 청량감을 느낄 수 있으며 맛있다는 후기가 많아 꾸준히 재구매하는 소비자가 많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고 빠른 배송으로 언제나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페트병 용기로 휴대하기도 간편해 일상은 물론 야외 활동 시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탄산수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라인바싸가 정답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